안녕하세요. 자, 반야심경 이무소득고 보리살타의 반야바라밀다. 고 신무가의 무가애고 무유공포 원리전도 몽상 구경열반. 고 신무가의 마음에 걸림이 없고 걸림이 없으므로 두려움이 없어서 뒤바뀐 헛된 생각을 멀리 떠나 완전한 열반에 들어간다. 뭐 이거 뭐 <laughs> 뜻으로야 뭐 얼마든지 생각을 하죠. 그렇구나. 마음에 걸림이 없어서, 마음에 장애가 없고, 마음에 끄달림이 없고, 마음에 남는 게 없어서, 상이 없어서 마음에. 응? 걸림이 없으므로 두려움이 없어. 뭐 마음에 남는 게 없으니까 당연히 두려울 게 없죠. 마음에 흔적이 없고 남는 게 없고 걸림이 없으니까 과거를 되돌아보면서 회상할 필요가 없고, 현재를 뭐 이렇네 저렇네 하고 불만족을 토론할 것도 없고, 미래를 향해서 불안함을 느낄 필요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어요, 마음에. 그럼 뒤바뀐 헛된 생각을 멀리 떠나서 완전한 열반에 들어간다. 이런 거 말로 하면은 뭐 그런가 보다 하고 소설책 읽듯이 읽어가면 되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건 여기에다 뭔 뜻을, 의미를 부여해가지고 그냥 노트 정리하고 외우고 암기하고 뭐 심오한 뜻이 있다고 막 가르치는 사람들이 신비주의를 조장하죠. 오로지 깨달음입니다. 깨달아야 돼요. 다 이거 헛된 말이에요. 뭐 뒤바뀐 헛된 생각이 쓸데없는 소리예요. 마음에 걸림이 없고 장애가 없고 두려움이 없다. 내가 겪어봐야지 실질적으로. 컵 속의 물을 내가 마셔봐야, 응? 그 물이 따뜻한 물인지 차가운 물인지 알지요. 말만 들어가지고 뭐 소용이 있습니까? 이런 말만 들었다고 해서 뭐 내 고뇌가 번뇌가 사라집니까? 그러니까 오로지 깨달음. 깨닫고 난 후에 아, 이렇구나. 실감이죠, 실감. 효과를 보는 거지, 효과를. 마음에 걸림이 없고 걸림이 없으므로 당연하지. 걸림이 없는데 마음이 편하고 속 편한데 뭐가 두려울 게 있고 불안할 게 있습니까? 뒤바뀐 헛된 생각이 뭡니까? 분별망상 속에서 살아가는 이 자체, 이 생각, 이게 다시 한번 뒤집어져야 됩니다. 원위치로 반본 환원이 돼야 됩니다. 원위치로 되돌아와야 돼요. 즉 일 없는 이 자리로. 늘 우리는 분별 속에서 생멸하는 이 속에서 일생을 살아왔잖아요. 근데 일 없는 자리로, 불생불멸하는 이 공자리로, 공의 자리로, 불이중도의 삶으로 반드시 반본 환원이 돼야 됩니다. 그렇지 않은 공부는 뭐 그 공부가 아니죠. 그냥 뭐라 그럴까, 교양 쌓는 거지 뭐. 불교, 나 불교 공부했네. 지식 자랑하고 아르마리 자랑하는 거죠. 이 공부는 뭘 자랑하기 위해서 하는 공부가 절대 아니고, 뭐 지식 쌓고 뭘 알아가기 위해서 하는 공부가 아닙니다. 깨달는 공부예요. 깨닫는 공부. 깨달음, 깨달음, 오로지 깨달음을 통해서 깨닫고 나서 공부 마치고 편안한 일상을 살아가자고, 편안한 인생살이를 살아가자고 하는 공부입니다. 그 외에 별다른 거 없습니다. 뭐가 있어서, 고진멸도, 고에서 벗어나서 조견, 오온, 개공, 걸림없는 공의 자리에서 살아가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크게 크게 깨달으십시오. 오로지 이 하나, 드러나고 목 잘리고 통이 빠지는 이거예요. 이게 다라. 반야심경의 핵심도 결국은 이거라. 드러나고 목 잘리고 통미 빠지고 훅공부 맞추고 일상으로 훅 돌아왔을 때 이름하여 공이라고 하는 거고, 이 공이라는 것도 살아있는 공, 생생하게 살아있는 공. 색이 공이라잖아요. 색이라고 그래. 그 색이, 물질이 현상세계가 없습니까? 모든 게 있는데, 모든 게 있는데 공이라니까. 텅 비어서 공이 아니고 색이 공이라잖아요. 반야심경에. 모든 게 있는데, 모든 걸 쓰고 살고 모든 걸 행하고 사는데 그게 공이라. 그러니까 실감하셔야 돼. 깨달음을 통해서, 체험을 통해서 오로지 이 하나만 바라보고 가시면은 그 뜻이 이루어집니다. 반야심경이 내 거가 돼야 돼요. 내 거. 아니, 반야심경이 내 거가 아니고 내 입에서 경전이 흘러 넘쳐 나와야 돼요. 죽은 경전, 그 종이에다 글자 써놓은 거 그거 들여다봐서 뭐하게. 내 입에서 그런 말이 차고 넘치는데, 이 깨닫고 일상으로 돌아와서 조금 지나고 나서 반야심경, 뭐 금강경 들여다보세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처음에 제가 회상에 갔을 때 육조단경하고 유마경 하시던데, 그때는 막 뭔가 신비했죠.
알고 있던 불교와 뒤집어진 말씀을 해주시니까는 야, 그렇구나, 그래 맞아, 이런 거지 하고 어느 정도 공감도 가고 신기했죠. 와, 야, 막 깨닫는 사람들은 막 뭔가 남다른 능력이 있나 보다 했는데 막상 제가 이 자리에 와보니까 그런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똑같아요. 일상 살아가는 건. 배고프면 배고프다고 아우성 치고, 졸리면 졸리다고 아우성 치고. 그렇지만 내면은 차원이 다른 세상을 살아간다니까. 차원이 다르죠. 허덕이던 그 삶을 살던 내면이 이제는 그 허덕임에서 벗어나서 걸림없는 일상을, 진짜 두려움이 없는, 걸림없는, 장애가 없는 일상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뒤바뀐 헛된 생각에서 한번 벗어나야 돼요. 멀리 벗어나. 그냥 멀리 벗어나는 것도 없어. 그냥 없어져 버려요. 그 뒤바뀐 헛된 생각, 즉 분별망상이죠. 분별망상이 없어져 버립니다. 불이체험을 하는 순간 분별심에서는 깔끔하게 색즉시공 공즉시색, 뭡니까? 불이에요, 불이. 색과 공이 하나, 틈없이 하나로 맞아지는 그런 경험이 옵니다. 또 반드시 그렇게 그 경험, 불이 경험, 불이 체험이 와야 되고, 공부를 했다는 분들이 말이야, 불이 체험이 뭔지도 모르면서 입으로만 생각으로만 떠들고 있으니, 그 입으로 생각으로 떠들어서 어떻게 색과 공이 하나가 되느냐고. 주객이 어떻게 멸합니까? 자타불이가 어떻게 되냐고, 입으로만 떠들어가지고. 그러니까 불이를 반드시 체험하시고 하셔야 돼요. 불이를 체험하는 순간 거기서부터 내가 느낄 수 있습니다. 아, 이게 진짜 여기서부터가 진짜 공부구나 하는 자각이 옵니다. 처음에 체험했을 때와 불이를 체험했을 때는 하고는 완전히 공부의 차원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또 그렇게 불이를 중요시 여기고, 또 이 공부가 결국은 불이 중도의 삶이라. 불이 중도의 삶이라. 그러면 뭐 불이 중도라는 어떤 뭐 양변을 벗어난 어떤 가운데 길이 있느냐? 아이, 그런 거 없어요. 살아보면 알아요. 살아보면, 아, 이래서 이게 이 불이 중도구나. 스스로 알죠. 알아지죠. 아, 인간사, 세상사 살아가기 때문에 좋은 일이 있고, 응? 웃을 일이 있으면 막 거기에 좋아하고 웃고 떠들고 집착하고 욕심내고 그쪽으로 기울어지죠. 또 싫은 일이 오고 귀찮은 일이 오면 또 그걸 다 싫다고 막 밀어내고, 아, 짜증내고, 왜 또 나한테 이런 일이 또 닥치느냐. 소위 말해서 내 전생의 업이 뭐 이렇게 두터워서 맨날 안 좋은 일만 생기느냐 하고 또 짜증내고. 그렇지만 아무런 흔적이 없는 거라. 일체 모든 걸 옛날에 살던 방식대로 그대로 살아가는데 아무런 흔적이 없어요. 그냥 가운데끼리 저절로 가지는 거야. 세상을 뭐 살면서 이 공부했다고 늘 바른 말만 하고 바른 행동만 하고 남의 모범이 되고 귀감이 되면서 살아갑니까? 아이, 그런 표시가 있으면, 그런 흔적이 있으면 벌써 상에 떨어진 겁니다. 아, 저 사람 법 공부를 했다더니 역시 사람이 뭔가 달라졌어. 야, 저 사람 뭔가가 예전에는 안 그러더니 뭔가 말도 조용해지고 얌전해지고 행동거지도 역시 성인은 달라. 이런 소리를 듣는 걸 부끄러워해야 됩니다. 벌써 그건 상에 젖어 있는 거예요. 단상에 떨어진 겁니다. 단상 이변에 떨어진 거예요, 그거. 그냥 버릇대로 습관대로 살아갑니다. 그런데 아무런 장애가 없어. 두려움이 없어요. 걸릴 게 없으니까, 남는 게 없으니까. 그러니까 원리 전도 몽상, 뒤바뀐 헛된 생각에서 한번 멀리 멀리 뒤바뀐 헛된 생각에서 멀리 벗어 떠날 것도 없어요. 멀리 벗어날 것도 없어. 그냥 그놈이 없어져 버려. 그놈이. 뒤바뀐 헛된 생각이 그놈이 없어져 버려요. 그러니까 공부만 제대로 하십시오. 이 하나만 바라보고 이것만 바라보고 꾸준히 견디셔야 돼요. 견디셔야 돼. 그 어떤 생각도 필요가 없다니까. 생각내서 하는 공부가 아니에요. 뭘 알아가고 이해하고 예, 예 대답하면서 하는 공부가 아니라니까. 누구한테 의지하고 누구하고 상담하면서 해나가는 그런 공부가 아닙니다. 내 마음 한번, 내 마음 깨닫는 공부예요. 내 마음. 세상의 어떤 이치를, 세상의 진리를 터득해가는 공부가 아니라니까. 내 마음, 지금 현재 살고 있는, 쓰고 있는 모든 게 다 갖춰져 있는 이 마음, 내 마음 깨닫는 거예요. 이 내 마음 깨닫는 걸 누구한테 뭘 물어봅니까? 그래서 또 방편으로 앞서가신 분들이 그냥 이렇게 또 모든 걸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이겁니다, 이겁니다 하고. 그러면 그냥 법문 들어가는 거죠. 뭐 할 게 뭐 있습니까? 이미 이렇게 다 앞에다, 눈앞에다 다 모든 걸 다 드러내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거라고. 이게 색즉시공 공즉시색이라고. 이거라고. 이게 불이중도고, 이게 깨달음이고, 이게 일 없는 자리고, 이게 멀리 벗어난 자리라고.
두려움에서, 어떤 장애에서 멀리 벗어난 자리라고 이렇게 모든 걸 다 눈앞에다 제시를 해드리고 이렇게 선명하게 생생하게 보여드리고 있는데 다 드러내 보여드리고 있잖아요. 다 뭘 숨기고 있다고, 뭐가 숨겨져 있다고. 이거 하나를 못 깨달으시고 자꾸 생각으로 분별로 견뎌내셔야 돼요. 그 무엇도 필요 없습니다. 관심 가져야 된다, 관심 가져야 된다. 이 말마저도 어쩔 수 없이 하는 말이죠. 뭐 대상이 있어서 뭐 어디에다 관심을 가질 것입니까? 어디에다 관심 두고 마음을 둘 거냐고. 그렇지만 또 여기에 관심 두고 마음 두고 뜻 두고 꾸준히 가셔야 됩니다. 견뎌내셔야 돼요. 견뎌내야, 이 엄동설한 견뎌내셔야 따뜻한 꽃피는 따뜻한 봄날이 오듯이 이 역시, 이 공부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이 답답하고 속 터질 것 같고 재미없는 이 한순간을 견디질 못하니까 자꾸 생각으로 어떤 의식으로 엉뚱한 방향으로 흘러가 버리죠. 그러면 이 공부 못 해냅니다. 그러니까는 금방 가시적인 성과가 나는 그 어떤 수행 쪽으로나 흘러가 버리죠. 그거는 이 불법이 아니에요. 깨달음이 아니에요. 말이 좋아서 깨닫네, 깨닫네, 마음 공부네 하지. 진정한 깨달음, 진정한 불법이 아닙니다. 무위법이라고 어른들이, 앞서가신 어른들이 그렇게 말씀을 해 놓으셨잖아요. 이 반야심경에서 경전의 핵심이라며, 이 반야심경에서 어디 뭐 가부좌 틀고 앉아가지고 어디 조용한 곳에 가서 뭐 해야 된다는 말 한마디라도 있습니까? 그 버릇 습관에서 뒤바뀐 헛된 생각이 뭡니까? 버릇 습관, 거기에서 벗어나 버리라는 말밖에 없잖아요. 그 왜 아무 말이 없어? 드러나고 목 잘리고 턱밑 빠진 이 경험을 해보라는 그런 말씀밖에 안 해놓으셨잖아요. 뭐가 있어, 이 경전에. 화엄경이니 기타 유마경이니 뭐 법화경이니 그런데 보면 막 찬란하죠. 막 뭐 신통방통한 이야기가 무지 많죠. 그런 건 그냥 재미나게 재밌게 재밌는 요소를 자꾸 가미해서 흥미를 유발하기 위해서 관심을 이쪽으로 끌어들이기 위해서 그렇게 해놓으신 말씀이지, 결국은 이 하나를, 이 한마디를 하기 위해서 그렇게 장식, 장엄을 해놓은 겁니다. 그런데 그래서 말에 속지 마라, 책 보지 마라. 그래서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깨닫기 전에 책 봐버리고 말 따라가 버리면 이 공부가 망가진다니까. 깨닫고 난 후에 어른들께서 그렇게 경전을 만들어 놓은 이야기인데 깨닫지 못한 상태에서 그걸 생각으로 들여다보면은 안 맞아지죠. 생각 분별을 떠난 자리에서 말씀을 해 놓으신 건데 생각 속에서 어떻게 그 말을 이해를 하고 소화를 시킬 거냐고요. 그러니까 나도 깨닫고 난 후에 그 자리에 가서 그때 경전도 보고 어록도 보고 공안도 한 번씩 이렇게 보는 거지. 공안이라는 게 결국은 이 이야기라 말을 그렇게 난해하게, 거북이털, 뭐 토끼풀, 뭐 돌장승이 뭐 아기 낳으면 그때 다시 말할래요. 뭐 기타 등등 뭐 기둥이 하하 하고 웃는다. 뭐 별의별 말을 다 해놨잖아요. 결국은 이 이야기라, 이 이야기. 그러면 이 자리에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 자리에서 생생한 삶을 살아가는 입장에서는 거북이털, 토끼뿔 그러면 아니 어떻게 거북이한테 털이 있고 토끼한테 뿔이 있냐 하고 따져도 이제 상관없어요. 따져도 이 자리에서 일이고 그냥 그대로 받아들여도 이 자리에서 일이거든. 이제 모를 때는 자꾸 생각 따라가고 분별 따라가니까 그렇게 엉뚱한 말씀을 통해서 경책을 하기 위해서 바른 길로 가라고 그런 말씀을 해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글자는 깨닫고 난 후에 내 공부가 자신 있고 확신이 찼을 때, 힘 있는 공부가 되었을 때, 그때 문자도 접하고 경전도 보시고 어록도 들여다보시고 그래야 옛사람과 내가 하나가 되죠. 자, 깨달아야 됩니다. 오로지 이 하나. 길이 없어요. 우리가 또 깨닫기 위해서 이 귀한 시간을 지금 여기에다 할애하는 거 아닙니까? 이것뿐이에요. 헛된 생각, 뒤집어진 생각으로부터 멀리 벗어나서 대자유를 누리는 것, 길은 여기에 있습니다. 이렇게 모든 걸 다 드러내서 보여드리고 있잖아요. 이것뿐이라고. 이 하나, 오로지 이 하나에 관심 갖고 이것만 향해서 꾸준히 가십시오. 생각을 떠나고 분별을 떠난 이 자리. 자, 이겁니다.